반갑습니다. 로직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정보 올림피아드 2017년도 중등부 수학 6번에서 10번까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사다리 게임에서 그 그림과 같이 수직선과 수평으로 이루어진 그림에서 맨 위에 출발해서 맨 위에 이 화살표 지점을 출발을 해서 선을 따라 내려오다가 수평선을 만날 때마다 반대편 수직선으로 건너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도착하는 지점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 O 표시가 된 마지막에 이렇게 파란색 표시가 된 그곳에 도착하면 승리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출발해서 두 번째 수직선, 그 그림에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수직선 선택 후에 시작점에서 출발하면 승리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자, 출발해 보면은 이렇게 내려가서 도착할 수 없어서 승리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몇 개 추가로 그리면 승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해야 될 최소의 개수는, 선의 개수는 몇 개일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수평선만 그릴 수 있고요. 뭐 높낮이가 다르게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통과도 할 수 없고요. 자, 그래서 그 위에서 일단 내려가면은 선이 첫 번째 요 선과 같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서 올라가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선을 하나 그어서 만나게 해주고 싶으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다시 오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선만 추가해주면 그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7번 문제는 A, B, C, D 4명이 만나서 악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악수는 두 사람이 쌍으로 만들어지고요. 그 쌍들의 집합을 X라고 표현합니다. 적어도 한 쌍은 악수를 했고요. 적어도 한 쌍은 악수를 했고, 같은 사람과는 두 번 악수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두 악수해도 되고 적어도 한 쌍만 악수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소 한 쌍은 악수를 해야 되고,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집합이 모두 몇 개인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악수를 하는 경우를 구해보면 A가 B랑 그 다음에 C랑 D랑 하는 경우가 있고요. B가 A 빼고 C랑 D랑 하는 경우가 있고요. C가 앞에 두 사람 빼고 D랑 하는 경우, 그래서 총 6가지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집합의 이거를 이제 전체 집합 U라고 했을 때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원소의 개수가 6개니까 2의 6승에 해당하는 부분 집합이 발생이 됩니다.
근데 적어도 한 쌍이 악수를 한다고 했으니까 전부 다 비어있는, 모두 악수를 하지 않는 공집합만 제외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개수 2의 6승에서 1을 빼면 63개의 집합이 나오게 됩니다. 자, 8번 문제는 P에서 이 G까지 이동할 수 있는 모든 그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그 위에서 내려가는 추상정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topological sort인데 그 나가는 경우만 있는 거. 지금 P 같은 경우 나가는 경우가 있고요. O는 들어오는 게 있고 나가는 것도 있죠. 그래서 나가는 것만 있는 것을 지워가면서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P에서 나가는 것만 일단은 그 가지수를 구해야 되니까 P로부터 P를 1로 생각을 하고요. 다른 데서 출발하는 것들은 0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P에서 일단 나가는 거를 기준해서 다른 곳으로 숫자를 업데이트 해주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인 곳, 이 굵게 표시한 지점에 도달한 거는 그 추가적으로 나가는 행위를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나가는 것들을 또 표시를 해주면 그 요 두 가지를 0으로 해서 업데이트를 해주고요. 숫자들을 0은 뭐 변동이 없으니까 그냥 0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지워줍니다. 자, 또 남은 것에서 나가는 것만 있는 거를 업데이트 해주고요. 자, 이거는 1이었으니까 기존에 요 값은 1에다가 한 가지를 더 더해줘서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오는 것은. 자, 그리고 나머지는 원래 없던 것이면은 0이었으면 1로 업데이트를 시켜줍니다. 자, 또 요것들을 없애주고요. 자, 그럼 또 남은 것들에서 그 나가는 것만 있는 것들을, 나가는 것만 있는 것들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그럼 2는 원래 있던 1과 더해서 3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이거는 원래 없던 거니까 0이 업데이트 돼서 그냥 0이 됩니다. 그래서 또다시 나가는 것만 또 없애주고요. 자, 또 남은 것에서 나가는 것만 있는 3, 3을 또 업데이트 해줍니다. 원래 이것들은 0이었으니까 3으로 업데이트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없애주고 또 남는 것만 있는 거 3, 그리고 밑에 있는 3 업데이트 시켜주면 원래 있던 1과 더해서 4가 됩니다. 또 없애주고 또 남은 것만 있는 것 중에서 업데이트를 해주면 이거 0이었으니까 4, 또 0이었으니까 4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거 없애주고 그럼 남은 것에서 업데이트를 시켜주면 원래 이게 1이었기 때문에 5가 됩니다. 그래서 최종 그 G로 오는 모든 경우의 수는 5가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 문제는 정수좌표를 가지는 17개의 점이 표시되어 있고, 그 점선으로 표시된 평행하고 인접한 선의 거리는 정확하게 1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죠. 17개의 점들 중 적어도 3개를 지나는 직선의 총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일단 겹치지 않고 최대한 구해보면 왼쪽 편과 같이 일단 그릴 수 있고, 자, 이거하고 또 중복되지 않으면서 최대한 구하면 오른쪽 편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의 개수를 세보면 총 20개가 구해집니다. 자, 10번 문제는 시침과 분침이 현재 정확히 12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때 다시 그 시계가 계속 돌아서 12시가 될 때까지 구하는데요. 이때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가 90도가 되는 경우를 구하고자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움직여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90도가 될 경우가 있고요. 또 시계가 계속 움직여서 왼쪽으로 90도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보면 90도와 270도가 되는 경우를 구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이제 보면은 12시에서 이제 1시가 될 때까지만 일단 살펴보면 12시 15분 좀 지나서 이렇게 오른쪽 90도 될 때랑 45분 지나서 왼쪽으로 90도 될 때 두 가지 경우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자, 분침은 1분에 6도씩 이동을 하고요. 360 나누기 60분이니까 6도씩 이동을 하고, 시침은 1시간에 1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360을 12로 나눈 그 해당하는 것만큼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1시간에 30도씩 움직입니다. 그러면 분으로 나누면은 0.5도만큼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매분 0.5도씩 시침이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90도가 되는 지점과 270도가 되는 지점을 이제 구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 분침이 6도고 시침이 0.5도씩 이동하니까 두 개의 차이는 5.5도가 됩니다. 그래서 5.5도가 처음에 12시부터 이동하기 시작하면 1분 뒤에는 5.5도의 각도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 각도 차이가 90도가 될 때랑 270도가 될 때를 일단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X는 5.5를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표현하면 곱하기 10이 되고 나누기 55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16.3636이 되고요. 270도는 49.0909가 됩니다. 즉 12시 16.3636분에 오른쪽으로 90도, 12시 49분 0909분에 왼쪽으로 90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발생이 되고요. 자, 이번에 이제 1시부터 계산을 하게 되면은 1시는 일단은 각도 차이가 30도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계산식으로 할 때 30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했더니 1시 21분 18, 18분에 그리고 1시 54분 54, 54분에 그 90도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표를 한번 계산해 보니까 이 표와 같은데요. 2시 60분에 이제 왼쪽으로 270도, 왼쪽으로 90도, 270도가 되는데 2시 60분은 3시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복이 발생이 되고요. 또 다시 보면은 8시 60분, 즉 9시에 또 중복이 발생이 돼서 원래 각 시간마다 두 번씩 존재를 하는데 중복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중복을 제외하면 22번이 그 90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